이번 시간에는 원장님들께서 실제 치료를 했던 사례들을 얘기를 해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진석 원장님께서 먼저 얘기 좀 해주시죠.
한 분은 구안와사 여성 환자이며 발병 7일째 내원하신 환자입니다. 이분은 2달간 치료하면서 순조롭게 호전되셨던 환자이며 특별히 혈자리침을 병행하여 평소 허약한 증상과 노폐물 증상을 같이 호전시켜드려 더욱 만족해 하셨던 환자입니다. 두 번째 환자분은 남성 환자분이신데 불규칙한 식사, 야식이 특징적이고요. 평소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눈을 과사용하는 환자분입니다. 그리고 발병 전에 에어컨 바람을 쐬면서 주무셨다고 하셨습니다. 요컨대 평소 불량한 식습관, 스트레스, 과로인 상태에서 찬바람을 맞으면서 발병한 사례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사례를 통해서 일상생활에서도 불규칙한 생활 그리고 식습관이 구안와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여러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고재철 원장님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소개해드릴 분은 40대 초반 남자 환자분이십니다. 이분은 과로와 스트레스가 많은 상태로 지내시다가 과음한 다음 날에 우측 구안와사가 발병한 분이십니다. 발병 후 2일 만에 내원하여 초기 일주일은 매일 치료하였고 그 이후로는 주 3회 치료하여 총 5주 만에 완치하여 치료를 종결한 환자입니다. 사진은 초진일과 2주 후의 촬영 사진인데요. 치료 2주 만에 증상이 매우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케이스로 보면 발병 초기에 빠른 시간 안에 집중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완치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이 회사 업무의 스트레스를 술이 아닌 휴식과 운동으로 풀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사례를 통해서 알게 되듯이 과음은 큰 병으로 이어진다는 걸 꼭 명심해야겠네요. 그래도 다행히 발병 초기에 집중적으로 치료를 했고 또 완치가 되셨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김진아 원장님께 부탁을 또 드릴게요.
예, 지금 보여드릴 환자는 40대 남자 환자로 2012년도에 우측으로 안면마비 증상이 있었는데 치료를 잘 못 받아서 후유증이 남아있는 상태로 지내시다가 2019년도에 좌측으로 안면마비가 재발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우측에 후유증이 남아있지 않다고 하셨지만 내원 당시에 HB grade 5단계에 청각과민 증상도 있는 분이라서 증상 치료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고 설명을 드리고 매선과 미소침 시술을 하면서 한약도 계속 처방을 하였습니다.
치료가 어느 정도 된 이후에 그때서야 하시는 말씀이 사실은 눈도 안 감기고 입도 틀어진 후유 증상이 있어서 몇 년 동안 사진을 안 찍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행히 마무리 치료가 잘 되어서 입을 움직일 때 입 주위로 약간의 구축은 남아있지만 그냥 보기에는 전혀 이상이 없을 정도로 치료를 잘 받고 졸업하셔서 마음이 아주 뿌듯했습니다.
이 후유증이 남아있는 상태로 유지를 하시다가 다시 재발한 환자분 같은데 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말이 생각이 나네요. 구안와사가 완치될 때까지 평소에 계속 체크를 하고 조금만 증세가 나타나면 빠르게 한의원에 찾아가는 이런 적극적인 관리 자세가 필요하다고 아주 뼈저리게 느껴집니다. 오늘 세 분 원장님들 사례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